반갑습니다. 코인 강남입니다. 오늘은 알고랜드 코인, 자, 물리신 분들 꼭 보셔야 된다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네, 우리 구조 영상 네, 찍어드립니다. 네, 혹여나 네, 업비트에 상장될 때, 자, 만 이천 원, 육천 원 구간에서 자, 이거 탈곡기 돌릴 때 추격 매수 진행해가지고 하면 안 될 때, 어, 뭐에 씌인 듯이 네, 지금 네, 거래를 진행하셔가지고 물리신 분들은 현재 시점, 자, 주요 지지라인을 업비트에서는 확인이 안 됩니다. 그래서 빗썸 차트 돌려보면서 자, 어느 구간이 현재 주요한 네, 지지라인인가에 대한 부분을 네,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네, 대응 전략까지 세워드릴 거니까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저는 구독자분들이 이제 코인으로 강남의 집 한 채는 마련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네, 정진해 나갈 예정이니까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로 반드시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거래소 순위로 따지면 자, 업비트가 자, 거의 뭐 글로벌 시장에서 거래대금 많이 터지는 거의 뭐 사 위 거래소입니다. 뭐 일단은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 바이낸스가 네, 거래대금 삼십오 조로 자, 굉장히 큰 네, 거래대금 발생되고 있는데, 자, 지금 바이낸스는 달러를 네, 달러를 이제 네, 취급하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전 세계 유동성이 몰려오는 곳이고, 우리 업비트는 네, 우리 상대적으로 대한민국 네, 투자자들이 많이 이용하는 네, 거래소인데, 아, 거의 뭐 꿀리진 않습니다. 어, 그렇게 크게 네, 거래대금 상으로 꿀리지 않고, 자, 우리 빗썸 같은 경우는 업비트는 하루 이십사 시간 동안의 거래량이 거래대금이 십 조 정도 터지는데, 우리 쭉 내려가다 보면은 빗썸 같은 경우는 네, 삼십오, 정정하겠습니다. 삼조 오천억 정도가 터진다. 네, 그러니까 자, 어떻게 보면은 자, 거래대금만 놓고 보면은 네, 거래대금만 놓고 보면 자, 업비트 거래대금이 예, 유동성이 약 세 배 크다. 네, 이 부분을 먼저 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알고랜드 코인이 빗썸에 먼저 상장이 돼 있었어요. 근데 이게 자, 십일월 십팔일자 업비트에도 상장이 되면서 자, 이게 네, 만 이천 원까지 폭발했습니다. 자, 그러면 과거의 차트를 우리는 모르잖아요. 업비트로 보면. 그러니까 네, 빗썸 차트 보겠습니다. 자, 빗썸의 이제 차트를 볼 텐데, 자, 우리 알고랜드 네, 차트 자, 보겠습니다. 자, 이게 과거에 자, 이백 원, 삼백 원짜리가 최근에 자, 폭등했고, 이 고가 라인 자, 천구백 원 구간 저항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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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었는데, 자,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 끝내고 최근에 역대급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이 과거의 천구백 원 구간을 자, 역대급 거래대금을 동반하면서 뚫어냈습니다.
네, 과거의 저항 구간을 역대급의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뚫어낸다라는 것의 의미는 네, 이 구간이 네, 기존의 저항 구간에서 지지 구간으로 전환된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계속 강조해 드리고 있고요. 자, 그 이후에 실제로 천구백 원 구간을 아주 강력하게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계속해서 우리 천구백 원, 천팔백오십 원, 천구백 원 구간을 계속해서 지지해주면서 이 박스권 구간 네, 가져갔던 모습을 우리 빗썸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자, 빗썸에서 상장된 코인이 업비트에도 상장되니까 이 천구백 원, 이천 원 정도 하던 코인이 네, 우리 빗썸에서는 칠천오백 원까지 폭등했고요. 자, 빗썸보다 유동성이 많은, 빗썸보다 거래대금이 많은, 빗썸보다 네, 우리 투자자들이 훨씬 많은 업비트에서는 이게 얼마까지 갔느냐? 자, 빗썸에서 칠천오백 원짜리가 자, 상장 당일 자, 정말 말도 안 되는 무지성 고가 추격 매수로 자, 만 이천 원까지 폭발했습니다. 빗썸에서는 칠천오백 원에 살 수 있는데, 자, 이거 신규 상장되니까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 하루에도 몇천 프로씩, 네, 몇백 프로씩 폭등하니까 이게 네, 더 갈 거다라고 네, 판단하면서 어, 하면 안 되는 네, 남들이 아까 봤죠. 삼백 원짜리, 천 원짜리, 천구백 원, 이천 원짜리 코인이 자, 지금 만 이천 원까지 펌핑 왔는데 이 바닥에서 사가지고 폭등할 때 팔아야 됐는데 반대로 바닥에서 안 사고 폭등할 때 추격 매수하신 분들이 지금 업비트 투자자분들 중에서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자, 앞으로 자, 모든 코인이든 자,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이 바이낸스에 상장, 상장 추진하는 것은 호재입니다. 빗썸에 상장된 코인이 업비트에 상장되는 건 코인, 네, 업비트에 상장되는 거는 네, 이 코인 기준으로는 호재예요. 거래대금이 적은 거래소에서 거래대금이 자, 많은 거래소로도 상장이 되는 것은 우리 알트코인에 굉장히 큰 호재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과거 거래대금이 적었던 네, 우리 네, 중소형 거래소에서 거래되었던 차트를 봐야 된다. 우리가 싸게 잡아서 이게 상장되는 시점에 비싸게 팔고 나와야지, 네, 우리가 누군가가 싸게 잡았던 물량을 펌핑해서 털고 나올 때 거기서 잡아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교훈을 네, 오늘 꼭 네, 기억하시고 앞으로는 절대로 우리 네, 폭등할 때 고가의 추격 매수 진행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분봉상으로도 자, 거래대금 폭발하면서 폭등한 구간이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자, 이 고가에서 자, 윗꼬리가 달리고 이거 빠지는 시점에 자, 거래대금 줄어들면서 윗꼬리 달리고 빠지는 시점에 자, 여기서 네, 우리가 네, 처음으로 네, 하방 반전이, 하락 반전이 진행되면은, 자, 여기서는 우리가 네, 빠르게 대응을 했어야 되고, 시가를 이탈했을 때 주요한 지지라인을 이탈했을, 이탈한다는 것의 의미는 더 큰 낙폭이 좀 시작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좀 명심하시면서 좀 거래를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분봉상 추세가 꺾일 때는, 윗꼬리가 달릴 때는 반드시 고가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남겨드리도록 하겠고, 자, 아까도 이제 우리 살펴봤지만, 자, 일봉상 우리 알고랜드의 주요 지지라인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자, 빗썸에서는, 자, 우리가 빗썸에서는 자, 과거의 저항 라인들을 역대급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뚫어낸 이 천팔백오십 원과 천구백 원 라인이 아주 강력한 자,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우리 업비트에서도 자, 우리 천구백 원 그리고 천팔백오십 원 라인을 네, 확인해야 된다. 네. 일단은 만 이천 원에서 네, 우리 이천 원까지 지금 조정을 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마이너스 팔십오 퍼센트 폭락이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 이거 비중이 십오 퍼센트잖아요. 그럼 이게 다시 백 퍼센트로 가기 위해서는 이게 진짜 몇 배 올라야 됩니까? 자, 두 배 올라야 되고, 두 배 올라야 삼십에서 육십이 되고, 에, 또 여섯 배 올라야지 구십이 되고, 일곱 배가 올라야 되니까 플러스 육백 퍼센트가 올라야, 예, 본전이 됩니다. 만약에 만 이천 원에 물리신 분들은. 네, 그러니까 이게 정말 육백 퍼센트라는 수치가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정말 나올 수 있는 수치지만 이게 한 번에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우리 자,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 충분히 지나고 이 바닥에서 고가에 물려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받아내고 여기서 네, 매집의 구간이 충분히 이루어져야 그 다음에 거래대금 동반하면서 매집 완료한 사람들이 털어먹기 위한 네, 시세가 분출되어질 텐데 네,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다. 네, 언제 네, 본전이 올진 모르지만 플러스 육백 퍼센트가 올라야 본전에 도달을 할 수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걸린다. 그럼 빠르게 청산 기회를 노려보기 위해서는 자, 천, 일 차적으로는 천구백 원, 천팔백오십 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단기 저점 다지느냐 첫 번째 확인해야 될 이슈입니다. 두 번째는 자, 이중바닥을 다지느냐, 세 번째는 삼중바닥을 다지느냐. 자, 이 기간 조정 구간에서의 이 박스권 추세 하단 구간에서의 매수 타점, 매수하기 좋은 구간들을 자, 우리가 정확도를 높이는 구간들을 만들어 주느냐를 관심 있게 추적해 주셔야 되고요. 자, 미보유자분들은 자, 천팔백오십 원, 천구백 원 구간 이탈하지 않고 반등시 여기가 예, 매수 타점입니다. 네, 미보유자분들. 그럼 기보유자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기보유자분들.
네, 물리신 분들은 자, 한 번에 내가 네, 추경, 추가 매수하겠다, 추가 대응하겠다 생각하지 마시고 천팔백오십 원, 천구백 원 구간 네, 저점 확인, 그 다음에 단기 저점 확인하고 이중바닥 확인, 삼중바닥 확인하고 네, 이 구간들 네, 천팔백오십 원, 천구백 원 구간까지 네, 우리 저점 다지는 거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타점 올 때마다 여기서 평단가 관리하신 다음에 다음번 우리 박스 상단 돌파 구간에서의 청산 기회를 노려보셔야 네, 보다 빠른 네, 청산이 가능하다. 왜냐하면 자, 만 이천 원에서 이천 원까지 빠졌으면은 네, 육분의 일 토막인데 이게 본전까지 가기 위해서는 육백 퍼센트가 올라야 된다. 근데 이게 네, 가격 조정 끝나고 기간 조정의 막바지까지 견디고 나야 올 수 있는데 그 과정에서 보다 빠른 청산 혹은 내가 조금 더 수익을 좀 더 극대화시키고 싶다 하시면 평단가 관리를 해야지. 네, 이때 만약에 내가 육천만 원을 샀습니다. 예, 근데 이게 지금 천만 원이 된 거거든요. 맞죠? 육분의 일 토막이 됐으면. 그러면 내가 여기서 천만 원만 투자해도 네, 내가 과거에 육천만 원 산 정도의 힘으로 평단가를 낮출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만 이천 원에 물려있다 하더라도 내가 육분의 일 토막 난 상태에서 내가 육천만 원으로 샀었는데 천만 원만 사더라도 평단가가 육천 원으로 낮아지죠. 그럼 만약에 이천만 원을 사면은 평단가가 얼마로 낮아지나요? 예. 얼마로 낮아지나요? 삼천만 원으로 낮아, 삼천 원으로 낮아지죠. 예. 그러면은 네, 이게 다시 네, 만 이천 원까지는 아니더라도 육천 원까지 올라가는 과정에서 네, 보다 빠른 청산 혹은 네, 플러스 백 퍼센트 정도의 시세를 좀 노려볼 수 있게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내가 좀 무지성으로 네, 하면 안 되는 구간에 네, 빨려 들어가듯이 해가지고 잘못 물리신 분들도 네, 평단이 뭐 삼천 원, 사천 원이면 네, 그래도 어느 정도 기간 보유하면은 청산기에 올 수도 있지만, 자, 만 원, 팔천 원, 만 이천 원 구간에 물리신 분들은 자, 이거 천팔백오십 원, 천구백 원 구간 지지반등 여부 확인하신 다음에 추가 매수로 대, 추가 대응을 해야지 나중에 조금 더 빠른 청산이 가능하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계속해서 제가 천팔백오십 원과 천구백 원 구간을 강조해 드리는 이유는 자, 빗썸 차트를 보고 제가 주요 지지 구간을 잡아드린 것이다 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미보유자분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그리고 기보유자분들은 어떻게 추가 대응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오늘 네, 구조 영상 찍어 드렸으니까 네, 이야기 드린 부분들 잘 참고해가지고 뭐 신규 매수자분들 네, 추가 행복 실현하는 과정, 그리고 기보유자분들 탈출하는 과정에서의 좀 매매 전략 세워 나가시는데 참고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제 기타 이제 암호화폐 뭐 시장 정보나 네, 제가 생각했을 때, 어, 진짜 매수하기 좋은 코인 지금 하나 있는데 아직 그것도 우리 과거 영상 조회수가 네, 천 개 이상 안 터졌기 때문에 조금 더 아껴놨다가 나중에 특별 영상으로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뭐 다른 종목들, 다른 코인들 네, 디테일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이거 천팔백오십 원, 천구백 원 이탈 안 하고 네, 반등할 때 그 매수 타점까지 같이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네, 무료 체험방 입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내일 더 유익한 영상 내용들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고, 자, 알고랜드 코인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자, 천구백 원, 천팔백오십 원 구간 자, 이탈할 만큼 매도세가 강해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지금 빠지고 있긴 하지만 자, 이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계속해서 하방 경직을 단기 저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자, 개인적으로는 천팔백오십 원, 천구백 원 구간 이탈하지 않고 계속해서 정확도 높이는 구간 오면은 자, 이 구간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수익과 행복을 안겨줄 네, 매수 타점이다 라고 정리하도록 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